풋티지브라더스 바지 사장입니다.
신발 사장입니다.
네, 오늘은 아침부터 브랜드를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네, 거의 개인 쇼핑하러 왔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laughs> 네. 전세 냈어.
네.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보실까요?
가보시죠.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LF에서 운영하시는 라움이라는 라움 이스트 편집 매장입니다.
네. 라움 이스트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매장을 한번 좀 이렇게 뭐가 있나 좀 둘러볼까 봐요.
네.
네.
들어오자마자 보니까 여기가 라이프스타일이네. 네. 제가 요런 거 좋아합니다. 라이프스타일.
저도 이런 거 좋아해요. 이런 거 여기서 1시간씩 있을 수 있어요. 저 진짜로.
안 좋아했잖아.
뭘 안 좋아해? 내가 원래 책 사는 거 좋아하잖아. 읽는 거는 싫어하는데 사는 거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이런 거 평소에 제 집에서 이러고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런 <laughs> 느낌 아닌가요? 네.
책 안 본다고.
죄송합니다.
이 사람 책 안 읽었다고.
되게 에센셜한 책들을 잘 모아 놓으셨습니다. 네.
책 볼 거 많다.
여기 보시면은 분리. 네. 요즘에 뭐 이런 향은 이제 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예, 이게 되게 짧은 시간 동안 급속도로 성장한 또 카테고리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예.
저희 브라더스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 섹션. 코란에서도 이런 되게 스니커즈류가 요즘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고급스럽게 좀 신으실 수 있는 편안한 킨.
말랑말랑하네. 킨도 있고.
네.
예. 저희가 좋아.
킨도 굉장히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저도 좋아합니다.
이런 첼시 부츠 되게 귀엽네요.
네.
네.
야, 근데 오늘 뭔가 이게 컨셉을 잡으신 것 같네요. 예, 첼시 부츠 집은 것도 오늘 뭔가 룩이랑 또 이렇게 연결돼서 집으신 것 같은데.
나 컨셉 완전 오늘 컨셉 잡고 왔지.
네, 프렌치 시크를 좀 표현을 하신 것 같아.
네.
네.
이유가 있기 때문이지.
네, 이유가 있대요.
네. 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브랜드 때문에 제가 오늘 이렇게 입고 왔어요. 네. 자, 그래서 여기가 오피신 제네랄의 공간입니다.
네.
섹션이에요. 오피신 제네랄이 언제 시작했죠?
2012년. 네, 저희보다 후배입니다.
얼마 안 됐네.
얼마 안 됐어요.
아하, 이 사람.
후배예요, 후배.
저는 이 디자이너가 피에르 마헤오라는 사람이에요.
네.
사실은 아마 딱 보시면은 많이 아실 거예요. 한 번씩은 다 무조건 보셨어.
네.
잘생겼어요. 엄청 잘생겼어. 그지?
진짜로 봤잖아요.
봤지? 예전에 프랑스 대사관이 뭐 초청하셔가지고 브랜드에서 이렇게 좀 한국에 오셨는데 그때 이제 만나가지고 한 2박 3일 동안 붙어 다니면서 놀고 얘기도 하고 밥도 먹고 이랬어요. 그때 만나본 느낌으로는 아, 이 사람 되게 멋있다. 브랜드를 딱 보면 본인이 하고 입고 다니는 것도 그렇고 그냥 아, 본인 자기구나. 이게 오피신 제네랄이 피에르의 세계관을 딱 투영을 그대로 했다.
네. 네.
그냥 본인이에요. 네, 자기 라이프스타일이고. 그래서 되게 그 멋이 그대로 그냥 브랜드에 녹아나는 거 아닌가. 브랜드 특징적인 거를 보면 어떤 게 좀 보입니까?
미니멀하다. 제 기준에는 클래식을 되게 기반으로 했는데 남성복에서 보여주는 특징들은 다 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그 밀리터리나 혹은 workwear의 감성, 클래식이지만 되게 이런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현대적으로 표현을 한 옷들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근데 저는 이 오피신 제네랄이 다른 여타 컨템포러리 브랜드랑은 조금 다르게 굉장히 클래식한 거에 기반이 탄탄하다.
맞아요.
클래식 좋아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아마 아이템을 좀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융화가 좀 잘 돼요.
네. 네.
클래식 쪽하고도. 그리고 이제 잠깐만요. 된 다음에
지금 잠깐.
그러면서 굉장히 컨템포러리한 미니멀한 요소를 또 이렇게 정제를 잘 해놔가지고 입으면 되게 깔끔하게 보이고 엄청 부티나 보여.
맞아요.
저는 근데 이게 부티나는 거에 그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원단을 뭐 이태리에서 만든 울 같은 거를 뭐 쓴다든지 되게 원단을 중요시하고, 그다음에 메이킹은 또 이제 유럽에서 되게 고급집니다. 딱 보시면 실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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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말씀하신 클래식에 기반을 뒀다는 게 옷을 보면 그 깊이감이 있어요.
네, 그거는 나중에 저희 이렇게 하나 아이템 보여드리면서 좀 얘기를 해보고요.
네. 그리고 얘기하려는데 왜 그래?
알았어.
<laughs>
그러면은 일단 하나하나 좀 옷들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네.
여기는 보니까 좀 캐주얼한 컬렉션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보면은 느껴지는 게 나는 아, 이거 밀리터리다. 이 밀리터리가 베이스에 깔려 있구나 라는 게 딱 여기만 봐도 알 수 있잖아.
네. 네. 그리고 되게 가짓수가 많지는 않은데 아주 필요한 요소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템들이 이렇게 탁 하나씩 되게 간단하게 있어요.
아주 에센셜해.
예. 에센셜하다, 진짜.
나는 이게 오피신 제네랄을 보면 몇 개 안 되는 거 가지고 최대 효과를 내게 엄청 잘 만드는 것 같아요.
French chic.
그렇지.
그렇죠.
예, 예, 되게 간소한데 할 건 다 해.
한마디로. 이런 뭐 고트 스웨이드로 만드는 이런 스웨이드 자켓, 블루종 타입에 가깝죠. 좀 짧게 일자로 떨어지고, 그리고 여기 립은 또 니트로 돼 있고.
네, 네, 네. 사실은 이게 이제 플라이트 자켓에서 따온 거지.
그렇죠.
네, 밀리터리 플라이트 자켓에서 따왔는데, 네.
네. 자기의 방식으로 보여줬다. 근데 이렇게 이제 미니멀하게 만들면은 좋은 점은 부자같이 보인다.
매우.
네. 이거 다 여러분들 다 아시죠?
네. 타입 2네요.
네.
타입 2를 근데 또 이렇게 트위스트를 줬네.
맞아요. 원래 타입 2 여기 포켓이 여기 있는 걸 아래로 달고, 네, 이런 이제 주름들은 그대로 다 적용을 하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또 다시 한번 재조명을 받는 타입의 옷이거든요.
내렸어. 맞아요.
예, 브랜드마다 다 자기만의 해석을 데님 자켓을 기반으로 한 디자인들.
예.
근데 네, trucker 자켓, 네, 코듀로이 소재를 또 많이 쓰고, 이런 버튼을 보면 또 아주 클래식한 그 요소를 잘 넣었죠.
Trucker 자켓. 오늘 또 이렇게 <laughs> 코듀로이 입고 왔네.
자기가 거울을 보면 삐에르 얼굴이 보이는 느낌으로 하고 오셨어요.
네. 이것만 바꾸면 삐에르입니다.
네.
요런 코듀로이 셋업이에요.
네.
셋업인 것 같아. 보면은 요렇게 수트야.
아, 뭐 이거는 사실은 이렇게 입으면 그냥 오늘 나 지각했어. 그럼 이것만 딱 입고 나가면 되잖아.
그리고 요즘에는 이런 뭐 복장 규정 같은 게 많이 없어졌으니까 이렇게 뭐 셔츠 입고 타이 안 해도 그냥 반팔 티셔츠나 이런 니트웨어 그냥 입고 이렇게 입고서 그냥 가면 돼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리고 구두도 어울리고 운동화도 어울리고.
네. 또 이 섹션은 이번 시즌 FW colorway를 잘 보여주는 섹션인 것 같아요.
네, 좀
이번에는 테마를 좀 이렇게 브라운 톤으로 잡으신 것 같아.
네네네. 색상이 약간 좀 포근하죠? 따뜻한 색상감인데 요 이제 요 헤링본 트위드 자켓이에요.
네.
뭐 많이 입는 종류의 옷이잖아요.
자기 거 같은 것만 또 딱 골라요.
근데 이게 이제 제가 이거를 픽을 한 거는 이게 룩북을 보면 컷이 좀 일반 클래식 자켓이랑 조금 달라요.
보면은.
그래서 되게 옛날 빈티지 트위드 자켓을 꼭 사서 걸친 것 같은 느낌? 클래식 계열에서 사는 트위드 자켓의 패턴이랑 약간 다른 게 매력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요게 갑자기 확 눈에 들어오네. 네.
그리고 이게 또 그런 약간 부자 남자의 그런 주말룩?
네.
네, 그런 느낌인가요?
후드 니트. 면, 뭐 후드야 많이들 입으시는데 sweat은 파리 느낌 내고 싶다?
그렇죠.
요런 니트. 네. 후드죠.
이게 소재와 이제 짜임의 차이로 느낌이 완전히 다르게.
네. 아, 요거 탐난다.
고급지네. 요거는 좀 괜찮네요. 이거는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딱 가을에 colorway를 잘 낼 수 있는 요런 느낌으로.
네.
네, 이렇게 코듀로이 팬츠에 이런 카멜 컬러의 울 블레이저 이렇게 입으면, 네, 쉽죠. 아, 되게 쉬워요. 오피신 제네럴은 코디하기가 되게 쉽게 다 해놨어.
셔링 자켓.
네, 뭐 무스탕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거 뭐 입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냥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겨울에. 한겨울에도 안에 이런 니트웨어 하나만 입고 이거 입으시면 등에서 땀이 뻘뻘 나죠. 네.
네, 요것도 보시면은 뭐 요런 바지랑, 네, 그냥 뭐 너무너무 잘 맞게 다 이렇게 코디가 다 되어 있어요 이미.
네. 네. 요쪽 섹션에서는 그냥 몇 가지를 픽을 해서 구입을 하시면 그냥 이렇게 겹쳐 입었을 때 너무 쉽게 다 어울리게끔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자켓도 아까 보여드린 스웨이드 자켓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의 패턴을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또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섹션이 그냥 여기는 피에르의 본인이다.
네.
피에르의 자아를 약간 실현한 공간이다.
빼레, 네, 자, 분신들, 옷장, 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진짜로 피에르 집에 옷장 가면 이렇게 걸려 있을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여기서 또 픽을 한 게 요 스니커즈.
네.
이분이 스니커즈를 엄청 좋아하더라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심지어 저희 매장에서 이분이 이제 구입을 하려고 홀드해놨던 되게 예쁜 운동화를 자기 사이즈에 맞는다고 그래서 양도를 한 그런 경험도 있어요.
사실. 네, 그냥, 네, 사라 이래갖고 발 사이즈가 저랑 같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또 그걸 신고 이제 그런 파티에도 오시고. 네, 네.
네, 진짜로.
요거 좀 눈에 띄는데
네.
스카프.
네.
네, 다른 컬러도 한번 보여주세요.
그냥 solid 컬러에 되게 이런 그 촉감이, 예, 결이 보이는, 예, 이런 소재의 스카프.
텍스처만 있는. 네.
네.
이게 딱 피에르 거야. 자기가 맨날 하고 다니는 거 보면은.
네.
오피신 제네랄의 스카프 매는 법은 그냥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매치시킨다. 네.
그러니까 이분은 이거 하시면 되고 저는 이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두르면
이게 이제 그 정통 클래식이랑 조금 다른 부분이죠. 네.
뭐 이렇게, 예.
네, 시크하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네.
멋있어요. 이렇게 같은 컬러로 액세서리 매치하셔도.
맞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네이비 tone on tone이잖아요.
네, 뭐 요런 느낌으로.
요거 요 네이비에 네이비 그냥 쓰시면 삐르 얼굴 빼고.
네, 맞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여기가 이제 오피신 제네랄의 이제 메인 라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생각에는.
네네네 네네. 제일 대표적인 게 제 생각에는 이런 네이비 울의 셋업.
네.
네, 자켓이랑 팬츠.
네.
네.
특히 요거 팬츠가 제일 중요하잖아.
네.
요게 피에르 팬츠라는 바지예요. 요게 이제 본인 자신의 이름을 붙일 정도로 아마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바지고, 보면 맨날 이거 입고 다녀 실제로.
맞아요. 맞아요. 뭐 그냥 반팔 티셔츠에도 있고 이런 뭐 셔츠 자켓도 있고.
네. 보시면 이렇게 특징적인 게 벨트가 달려 있어요.
네.
같은 원단으로. 그래서 이렇게 D링 벨트 매듯이 조일 수 있는 벨트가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이 플리츠가 안으로 들어와 있죠.
네. 플리츠가, 네. 이게 이제 그 전문 용어로 forward pleats라고, 이게 원래 클래식입니다.
네, 맞아요.
예, 이게 반대로, 예, 이게 리버스고 이게 이제 포워드인데, 이렇게 플리츠를 하면 장점이 이런 엉덩이 부분이 막 좀 부해 보이는 거를 조금 잡아주는, 예, 실루엣적으로 좀 잡아줍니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게 리버스예요. 그리고
그리고 이 이제 이것도 클래식 요소인데 커프가 돼 있어서 이게 사실 기장이 그렇게 길지가 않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이제 그냥 포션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수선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길면 좀 수선해서 입으시면 됩니다.
이미 저는 이게 피에르가 벨트를 왜 바지에다 이렇게 다 넣어놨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되게 미니멀한 걸 강조하기 위한 것 같아. 이게 벨트 때문에 사실 벨트 잘못하면 또 망치잖아요, 룩을.
그렇죠. 또 직접 입은 모습을 한번 보면 좋잖아요.
네, 좋죠.
네. 그래서 급하게 모셨습니다.
네, 저기 이재광 디렉터님.
네. 네. 디렉터님.
네, 이재광 디렉터님 모셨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오피신제네랄 국내 비즈니스를 맡고 있는 이재광 부장이라고 합니다.
옷을 그냥 이게 오피신 제네랄로 너무 멋있게 요 느낌 그대로 입고 오셔서 제가 좀 급하게 캐스팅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영광입니다.
네, 멋있으십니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뭔가 의도된 게 아닌가, 네, 그런 느낌이 좀 있지만 오늘 입으신 게 피에르 팬츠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네, 어떤가요, 느낌이?
네, 이미 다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뭐 추가적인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플리츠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훨씬 더 멋스러운 포인트 중에 하나일 것 같고요.
네네네. 네네.
그리고 재원단으로 되어 있는 벨트가 훨씬 더 미니멀하게 보여주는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단에 turn-up 같은 경우가 보통 한 5cm 정도가 들어가 있어서 좀 이 tapered fit을 더 무게중심을 잘 잡아주는
네네.
네, 그래서 라인이 이렇게 쭉 떨어지면서 이렇게 다리 모양이 예쁘게 보이게 하는, 네, 그런 팬츠네요.
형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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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퍼나 이런 거에 신어도 괜찮지만 스니커즈에 신어도 괜찮은, 옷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최애 바지입니다.
그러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잘 어울리시고, 네, 거의 매일 <laughs> 입으실 것 같은데요.
거의 매일 입습니다.
네.
그래서 봄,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탈리안 프레스코 울로 소재가 나오고요. 이제 가을, 겨울에는 약간 브러쉬된 울 소재.
네네.
그리고 이번 시즌에는 로로피아나 소재로 된 이제 브라운 컬러 피에르 팬츠도 이제 처음으로 선보이는 시즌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야, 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켓도 지금.
자켓도 지금 셋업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네, 같은 원단으로.
예, 그리고 이제 약간의 특징은 이제 재원단으로 이제 싸게 단추로 다 마감되어 있는 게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고.
네.
깔맞춤에 약간 좀,
네.
맞아.
네, 많이 신경을 쓰시는, 네, 피에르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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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이죠.
네, 이렇게 오피신 제네랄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네.
네,
한 가지 좀 더 덧붙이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 룩북 컬렉션 보셨어요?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이거는 약간 되게 practical하다. 네, 그냥 그대로.
영어 좋아해.
나 영어 좋아하잖아.
Practical. 맞아요.
네, 실용적이다.
네.
뭐랄까 이렇게 네, 좀 현실적으로 응용하실 수 있는 룩을 그대로 입고 나와요, 모델들이.
일상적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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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좀 동떨어진 그런 런웨이가 아니라 그냥 그 룩 그대로 보시고 따라 입으시면 그냥 너무 멋있다.
네, 네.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오피신 제너럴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웨어러블함, 입기 편하다.
맞아요. 타 브랜드의 룩북은 좀 과장되고 좀 되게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면, 네, conceptual하죠.
Conceptual하지. 네.
근데 오피신 제네랄의 룩북을 보시고 매장에 오셔서 그대로 구입하셔서 입으시면 그 모습입니다.
네.
아무튼 여기는 그 LF 패션의 라움이라는 매장 아시죠, 여러분?
자, 여기 어디죠? 소개해 주세요.
라움 이스트입니다. 강남구 언주로 872번 거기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LF몰에서 온라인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네, 저희 매장하고도 가까우니까, 네, 한 번에 다 이렇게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셨다가 저희 매장도 좀 와주시고.
네. <laughs> 많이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